자, 여러분들 가봅시다. 악마왕 매트릭스 사 다시 일부터 몇 달까지냐? 아무튼 아, 그래, 시원하다. 아, 아, 아주 편하네요. 아이, 이런 실 채워줘. 결국엔 돈은 차기 때문에 안 찰 수가 없어요. 돈은 실력이 이렇게 붕 뛰는 게 아니라면 안 찰 수가 없어요. 근데 어제도 스키, 스킬은 조금 그렇네요. 공속 느려져도 미사일 배터리야. 마나 막 써도 되죠 이제. 우리에게는 사, 소형원자로 삼 단계 미사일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다. 돈 다 꺼. 어디요? 내가 들고 있냐? 미사일 배터리는 공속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공속이 느려져도 문제가 없죠. 음, 아주 편하네. 팅. 어, 미사일 배터리 역시 이, 요 소리, 소리 버그인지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요거 소리가 너무 시끄럽고 소리가 너무 중첩해서 쌓이면은 쌓이면 소리가 아예 꺼져버리는. 와, 역시 미사일 배터리. 와, 존나 세. 너무 날먹인데 근데. 아, 이거 맞나? 영상이 노잼이 되는데 너무. 솔직히 맨날 삽, 삽이랑 좀, 좀 애매한 무기들로 개지랄 하다가 이거 하니까 개 시원하긴 한데, 솔직히 지금까지 솔직히 몇백 번, 지금 백 몇 번 고생했는데 솔직히 한 번쯤은 괜찮지 않을까요?
지금 챌린지 런하고 다 해서 지금 딱히 좋은 장면을 못 봤어요. 자, 많게, 아, 좋은 장면 보긴 봤는데 그 뭐랄까 그렇게 힐링, 힐링판은 없었어요. 딱히 좀 편안한 판은 있어도 힐링은 없었죠. 어, 엄청 분 갑자기 소리 커졌어. 오케이, 이건 먼저 위아래로 길 있다. 아니네. 까비. 예측 실패. 아, 날먹. 잠깐만, 야야야, 이거 아니지. 깜짝이야. <laughs> 어, 야, 이건 뭔 버그냐. 그래도 잘 만들었네, 시스템. 야, 이거 도, 돌아오게 돼있네. 존나, 존나 편하고. 기분 좋게 콩알탄도 써볼까요? 아이씨, 역시 콩알탄은 쓸 게 못돼요. 뭐냐 너. 거인증 어서오고. 적을 공격하면 사방으로 얼음조각 방출. 얼음조각은 일정한 적. 오! 우라노스! 우라노스란 검색하면 나와요. 야, 이제 내가 페트르보다 커진. 아니, 내가 좀 작나 아직? 와우. 우라노스 쩌농. 어? 대제분가? 혹시? 그런 거 없었고. 어, 오짜리네. 벽팅도 있잖아 나. 치명타가 마이너스 십이야. 좋은 건가? 좋은 건 아니겠구나.
아마 나중에 캐릭터가 랜덤으로 바뀌는 챌린지가 결국엔 나올 거예요. 그걸 노려봅시다. 그걸로 한번 빡세게 노려봅시다. 혹시 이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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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있니? 없네요. 제가 소울나이츠 유튜브를 찾아보는 게 아니라서 몰라요. 필요 없죠. 나 피 왜 이래? 아, 거인적, 거인적으로 체력 안 타? 수발게임이네. 데자뷰인가? 데자뷰구나. 아하. 트레이서네. 그건 뭐야? 일정률 저, 아, 이게 다 있구나, 이런 게. 그럼 불도 있겠네. 개 좋아. 근데 이런 게, 이런 버프들이 뭔가, 뭐랄까, 되게 게임이 재밌게 해준달까? 아주 좋아. 아, 음, 우유가 맛있네요. 아니, 데자뷰, <clears throat> 데자뷰가 무기가 안 좋을 때는 진짜 최악의, 최악의 챌린지인데, 무기가 좋을 때는 킹 받는 법 챌린지입니다. 그냥 안 좋지. 딱히 뭐 마이너스가 없어요. 무기가 좋을 때는. 야, 언제까지 나오냐? 그렇다고 해도. 깡. 야다리 존농. 아으, 싸봐. 아이, 쟤 그만 줘. 많이 주는 거 아니야? 아, 음, 음. 한입 팔까요? 어우, 존나 비싸. 이거 비싼 거 아님? 뭘 저거 하나가 이렇게 비싸? 아, 진짜. 아이고, 넘어가, 바로 넘어가 드릴게. 아, 이제, 이 보스. 안녕. 이런 거 없죠? 행운이다. 콤보 키트? 이거 먹어놨죠? 혹시나 저 친구가 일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했네요, 방금.
데사뷰 기사장총 삼 단계 압력 삼 레저 피해주시고, 레이저는 존나 아프기 때문에. 아, 무기가 존나 좋으니까 그냥 개빨리 오네. 이거 오늘은 한 십, 십 다시 일까지 갈까요? 십일 다시인가? 어, 거기까지 가면 딱 그거 아닌가? 이 템 이렇게 나올 줄 알았으면 하드로 해도 괜찮겠는데. 근데 하드는 아직 제 실력이 조금이 아니라 많이 모자라고 하드는 나중에 하는 걸로 하고. 와, 이것도 좋은데. 제가 우방망이 개사기인데. 저게 전부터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기절 효과가 있더라고요. 있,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폭발이다. 오야, 얼지 말자. 얼면은 귀찮아지니까. 근데 솔직히 이거 포가튼처럼 이거 휘둘러서 저런 거 깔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진짜. 아, 얼지마. 느려 터져서 얼지를 않아. 거인증 때문에 느려 터졌어, 캐릭터가. 여기다 치킨. 암살자 따라오세요. 음, 슬슬 세지고 있어, 애들이. 어디야? 나 얼었구나. 음, 음, 음. 자, 보스 잡으러 가자, 보스 잡으러 가자, 보스 잡으러 가자, 보스. 미사일 배틀 너무 날먹이니까 그리고 무기 버, 이거 미사일 배터리, 아 근데 아씨, 날먹이라 버려야 되긴 한, 안 버리면 아, 할 때마다 노잼 돼서 그렇긴 한데, 근데 이거 소형환자로 삼 단계 이거 먹을 게 흔하지 않은데 이거. 이러, 이러면 그냥 미사일 배터리 챌린지가 돼버려서 미사일 배터리를 어디까지 갈 수 있나 그게 돼버려서 이게 애매하네요. 일단은 이번까지 해보고 뒤는 나중에 고민해보죠. 빨리 가봐. 아, 존나 기네 진짜. 아으. 아까 본 버프들로 추가딜까지 넣어주고. 아. 어허. 컷. 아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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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날먹인걸. 쓸커지 이것도 좋은데. 지팡이 종류가 돌릴 때 공들이 총알을 막아줘요. 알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서 좋아요 저게. 가죠. 그 버프 연속 조치 좋아요. 마이너스는 없어요. 그 버프 등장. 아휴, 끝내죠 그냥. 오늘 되게 뭔가 어지럽네요 뭔가. 왜지? 왜지 감자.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얼, 얼마냐? 삼 다시 일, 사 다시 일에서 칠 다시 일까지 왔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끝.